예, 캐나디안 로키의 첫 번째 출사지 에브람 레이크에 왔습니다. 표면에 버블이 올라오는 곳인데요. 어, 너무 산세도 멋있고 음, 정말 멋진 장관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년보다는 조금 그 눈이 좀 적은, 적은 것 같긴 한데요. 어, 요즘 좀 따뜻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이 그 눈은 많이 덮여 있지는 않지만 음, 그래도 얼음은 충분히 얼어 있어서 한번 좋은 포인트를 찾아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도와드릴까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오케이. 발 벌려, 발 벌려, 발 벌려.
팔, 팔 놔, 팔 놔. 팔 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Yes. <laughs> 발 벌리고, 그리고 발 벌리고 내려. Alright.
얼음놀이가 따로 없네.
야, 애들 좋아하겠다.
<laughs> 자, 이쁜 버블을 찾아서,
예, 예쁜 버블을 찾아서.
아, 어렸을 때 미끄럼틀 한 이후로 오래간만에 얼음 미끄럼틀 했네요. 자, 여러분들은 버블을 보고 계십니다. 버블. 아브라함 레이크의 버블이 너무 이뻐요. 와, 어쩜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지? 와, 진짜 신기하다.
너무 예쁘죠?
어쩜 이렇게 나무같이 이렇게 실타래 같이 올라왔어.
근데 있잖아요. 선생님, 제가 지금 몇 년 동안 왔잖아요.
예. 예.
깨끗한.
어, 투명하네.
그 왜요?
그러니까 투명한 거 찾아가지고 찍어야 되겠네.
지금 이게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그러니까 이, 이런 게 말이, 말이 안 돼.
이런 거? 아, 너무 예뻐, 이거.
그러니까 자, 여, 이런 버블이,
와, 어메이징.
야, 버블이 좀 큰 게 있어야 피사체로서는 좋겠다.
네.
전경으로
네, 그래서 그걸 찾으러 가요. 이거는 좀 크다.
좀 큰 걸 찾아야 돼. 큰 거. 어우, 여기 이쁜 거 많다.
네, 많아요.
어, 요, 요, 여기 좋다.
어메이징.
요거 어떻습니까? 요거. 와, 뒷 배경하고도 맞고
예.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아브라함 레이크에 지금 얼음이 얼어 가지고요. 어, 밑에서 올라온 메탄가스가 올라와서 이렇게 버블이 생기는 곳인데, 요걸 전경으로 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식물들 있죠? 이 식물들이, 식물들이 썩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메탄가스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대로, 아, 식물들이 썩어서 올라오는 메탄가스구나.
네.
보십시오. 어우, 너무 이뻐요. 와, 요거 투명한 거 전경으로 찍으면 이쁠 것 같아요. 뒷산도 이쁘고. 예, 이쁜 전경을 찾았고요. 어, 근데 요거를 최대한 광각으로, 어, 원근감을 깊게 해서 저 뒤에 있는 산까지 찍으려면 아마 스택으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근접으로 해야, 이렇게 하면은 뒤로 가야 되잖아.
<laughs>
그러면 얘가 작아지잖아.
아!
그러니까 광각으로 붙어서 해야 얘가 커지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네네.
그리고 밑에까지도 투영이 되고, 이렇게 하면 밑에 방울까지 이런 각도로 찍으셔야 돼요.
네. 네네네네. 그레이트. 안에 이거 피까지 다 나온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야 돼.
핏줄, 핏줄. 그게 괜찮네.
네.
자체?
그러면 이럴 때는 삼각대가 큰, 큰 걸 쓰면 안 되고 작은 거 써야 돼.
어, 필요해요? 응.
작은 거.
안, 안 갖고 왔는데.
자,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스택으로 찍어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어, 너무 가까운 전경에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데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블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으려면은 굉장히 근접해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예, 삼각대도 어, 작은 거를 써가지고 굉장히 로우 앵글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삼각대를 작은 걸 쓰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아, 이쁘다. 한 십육 밀리미터. 음, 좋네요. 근데 여기 이제 심도가 안 나오니까 스택으로 찍어야 돼요.
네.
스택으로.
색으로.
지금 십이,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정도 수준인데요. 뒤에 산하고의 밸런스를 생각을 해가지고 네, 십이 밀리미터를 일단 먼저 찍겠습니다. 그러면은 원근감이 제일 깊은 사진이 되겠죠.
잠깐만요.
그리고 그 밑에 지금 얼음 밑에 있는 수초까지도 지금 나오는 상황이고요. 자, 구도를 잡고 수평도 잡고, 자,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다가 현재 아이에스오 백에 조리개 팔에 오십분의 일 초 정도 나오는데요. 포커스를 한 장 찍고 저 중경에다가 놓고
뭐 했어?
한 장 찍고, 예, 이렇게 해서 어, 두 장을 찍어서 스택으로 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박정아 님도 잘 되고 있습니까?
쌤, 쌤, 제가 너무 작아요.
예. 자, 봅시다. 앉아서 해, 앉아서. 앉아서 해도 돼. 오, 좋네. 왜? 좋은데.
좀 작지 않아요?
아유, 층층이 다 나오잖아, 지금.
네.
여기 포커스 하나 잡고, 하나 요거 잡고.
아, 그거는 그런데 하늘, 산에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으면 되지 않아요?
요 정도. 산 잡지 말고, 요 정도.
아, 그 정도에?
아, 우리 박 작가 작품 하시는 포즈가 죽이십니다요. <laughs> 증거를 남겨.
로키, 로키 산에 있는 곰이 내려와서 찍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안 움직여?
포커스가요?
어, 좀,
제가 봐드릴게요. 너무 어둡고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예,
하늘 디테일은 충분하잖아요, 그죠?
어, 어, 그러네.
그러니까 포커스를 여기, 포커스가 왜 안 움직여? 아, 이게 락으로 들어갔네.
아, 락이 들어갔군요.
예.
안, 예, 예,
자, 여기다 놓고
예,
한 장,
예.
그 다음에 조금 올려서 중간쯤에 한 장, 그 다음에 먼 산에다가 한 장. 그러면 재생을 해보면 여기는 여기가 샤프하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로 올수록 흐려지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앞, 앞에 사진은 요 중간이 샤프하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마지막 장은 여기가 샤프하죠.
네, 네.
어우, 너무 좋아. 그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네.
예, 지금 아주 이쁜 버블을 발견했는데요. 지금 가-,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버블이 실피출까지 이렇게 올라와서 아주 이쁘네요. 지금 뒤에 산까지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쌤, 이거 초점을 와이드로 하면 좀 더 좋을라나?
아니야, 와이드로 하면 더 불리하지.
더 불리할까요?
어, 어, 심도가. 예, 즐겁게 촬영 마무리하고 아, 이제 조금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석양이 그렇게 빛이, 에, 석양빛이 좋지 않아서 아주 신기한 경험을 했고요. 또 아주 신기한 버블과 함께 아브라함 레이크에서 예, 촬영을 잘 마쳤습니다. 설산도 멋있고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요. 예, 여기서 한 내일 다시 와서 한번 더 촬영을 해볼 거고요. 예, 오늘은 일단 철수하겠습니다.
없어요.
예, 어제 여기 아브라함 레이크에서 어, 에어 버블을 찍고 들어가서 쉰 다음에, 예, 오늘 아침에 여명이 있을 때부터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저 뒤쪽에 지금 해가 떠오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는 약간 좀 먹먹했다면 오늘은 구름도 이쁘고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쁜 에어 버블을 찾아서 에어 버블을 이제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주 이쁜 에어 버블들이 많아서 어, 아주 구성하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온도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저쪽 위쪽은 지금 얼어 있지가 않고요. 이쪽 아브라함 레이크의 끝자락에 와서 지금 얼음이 얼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 예, 에어 버블 여명빛에 한번 같이 담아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에어 버블이 너무 이쁘네요. 너무 이뻐요. 자, 아이에스오 백에 조리개 팔일 때 지금 현재 셔터 스피드가 환상이네요. 환상. 셔터 스피드가 현재 팔 초씩 나오니까 stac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 초. 여명이 밝아오고는 있는데 지금 예, 확인. 예, 전경 아주 샤프하고요. 뒤쪽은 어, 어느 정도 나오네요. 그래도 모르니까 stacking으로, 그래도 음, stacking으로 한, 한 장 더 해서 조리개 팔에 팔 초 한 장 더. 어, 너무 아름다운데요. 저쪽, 저쪽 왼쪽 하늘도 너무 이뻐요. 오른쪽도 이쁘고. 오케이, 확인. 예, 포커스 원경 아주 샤프하고요. 대신에 전경은 예, 앞에 게 더 샤프하고 아무래도 stacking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불과 지금 카메라 센서로부터 앞에 있는 버블까지 불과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육십 센티미터 정도니까 어, 굉장히 근접해서 찍고 있죠. 그 이유는 이 버블의 사이즈가 아주 작기 때문에 음, 앞에다 놓아서 사이즈를 좀 크게 하고 저쪽 멀리 있는 원경 산과의 그, 그런 공간의 밸런스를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찍으면 이 버블이 조금 더 이쁘게 찍히겠죠. 제가 요번에는 저쪽 하늘이 이쁘니까 저쪽 하늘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똑같은 피사체를 배경만 좀 달리해서 요번에는 파노라마를 찍어야 되겠네요. 지금 보니까 앞에 있는 버블은 이쁜데 산이 너무 조그맣게 나오니까 파노라마를 찍어서 위를 하늘을, 오늘 하늘이 이쁘니까 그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포커스 포인트를 전경에다 내리고, 예, 포커스를 맞추고 슛.
지금 포커스 포인트가 굉장히 아래쪽에 나가, 전경 때문에 아래쪽에 나가 있으니까, 예, 흔들렸는지 확인하고, 예, 아주 잘 찍혔어요. 요번에는 그대로 들어 올리면 포커스 포인트는 그대로 있지만, 예, 충분히 전경, 후경, 원경까지 나올 수 있을 만큼 자동적으로 포커스 포인트가 이동을 했겠죠. 자, 지금 저 하늘 보시면 지금 색깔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예, 그래서 너무 밝지 않게 찍어야 될 것 같고, 자, 그대로 들어 올려서 저 높은 하늘까지. 예. 노출은 히스토그램을 보고, 음, 지금 색깔이 표현이 되려면 요거보다는 사실 어둡게 찍어야 되는 게 맞는데, 예, 요거보다 조금 어둡게 찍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이 점 오 초짜리로 조금 어둡게 찍을게요. 자, 이번에는 원경부터 에프 팔로 이 초짜리 찍었습니다. 예, 역시 언더룩 요 상태에서 그대로 구도는 바꾸지 말고 볼 헤드를 살짝 풀어서 그대로 내려와서, 예, 중경에 해당되는 곳에 포커스를 잡고 슛. 예, 그 다음에 맨 앞에 있는 내 전경의 버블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대로 내려서, 예, 수평 수직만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서 버블을 위해서, 버블을 샤프하게 찍기 위해서 버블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슛. 이렇게 하면은 세 장을 focus stacking과 위 세로의 에, 파노라마 세 장을 합치게 되면 음, 원하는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에, 현상을 해서 결과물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쁜 버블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어우, 회장님 좋은 자리 맞추셨다. 어, 어, 되게 이쁘다. 와, 끝내줍니다, 이거. 아우, 이뻐라.
들어 올리려고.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구-, 옆에 바뀌지 말고 그대로 올려서 그냥 찍으시면 돼요.
어, 그대로 올리지. 어.
그냥 그런 파노라마야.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자동 stacking 겸 파노라마.
파, 파노라마. 어, 어.
에, 위에, 위에 하늘이 지금 이쁘니까 그대로 올려서 한 세 장 찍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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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요.
예. 아우, 요거 너무 이쁜데 나도 찍어야 되겠다. 와서 옆 꼽사리 껴서 찍어야 되겠다. 자, 한번 저도 에어 버블이 너무 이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하늘 구름도 예술이에요. 오른쪽. 그러니까 똑같은 피사체를 오른쪽에다가, 지금 저기는 너무 밝아서 노출 차이가 많이 나니까 지금 화이트 밸런스는 굉장히 차갑게 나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찍으세요. 화이트 밸런스는 현상할 때 맞추면 되니까. 네, 예, 오늘 아침 촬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지금 아침에는 다 떠오르고 있고, 어, 색깔도 죽어서 음, 뭐 이제는 좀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입도 얼고 <laughs> 춥고, 그래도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서 영하 기온이긴 한데 지금 한 영하 사 도, 오 도 정도 수준인데요. 어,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히 예, 좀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오늘도 어, 캐나다 출장 이 일차 아브라함 레이크에 와서, 어, 어, 호수에 펴있는 버블 모양과 어, 풍경을 같이 찍었는데요. 색다른 경험이었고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좀 돌아가서 좀 휴식했다가 이따가 오후에 또 다음 출사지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 물속에 있는 수초들이 내뿜는 그런 그 수초들이 썩어서 나오는 이런 메탄가스들이 이렇게 버블을 만들어서 굉장히 유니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얼음 깨고 낚시하는 <laughs> 얼음 낚시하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 와, 이쁘다. 꼭 카메라 갖다 대면 셔터를 누르더라.
제가 먼저라서.
아우, 요거 이쁜 거 고르셨네. 에어버블이 투명해가지고 밑에가 다 들여다 보여요 지금. 아우, 여기 너무 이쁘네 지금. 아유, 보는 것마다 이쁘다 이쁘다 해가지고 좀 식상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도 여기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박장님 다 촬영하고 나면 버블이 너무 이뻐서요. 지금 뭐 다른 거 찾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눈에 띄게 이쁜 걸 찾으셨어요. 그래서 요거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담을까나. 아우, 너무 이뻐요. 모델 진짜 끝내준다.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케이. 촬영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시간대에 음, 이 멋진 빛과 함께 에어버블을 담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맛에 예, 사진을 찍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좋은 장면을 만나서 음, 내가 원하는 그런 좋은 구성의 사진을 찍을 수 있다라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아, 사진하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 사진하는 큰 즐거움이 아닌가 싶네요.